품절 전에 빨리 담아야 하는 이번 주 신상 빠르게 let's go! 첫 번째, 오늘부터 시작한 프리월드 flip-flop. 사이즈 230부터 10단위로 290까지 나오고 블랙, dark green, 화이트 세 종류이고 퐁신퐁신 무난한 디자인에 4,000원 세일이면 무조건이죠. 두 번째, sweeper duster. 코스트코 매니아라면 무조건 쟁이는 먼지 박멸 청소템. 무려 8,000원이나 세일. 2만원 초반대면 무조건 쟁여야 돼요. 차, 집안 곳곳 어디든 쓰는 만능템. 세 번째, 뼈 없는 오리주물럭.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오리주물럭. 달콤매콤 환상조합에 한 팩에 무려 7,200원씩 세일 중. 네 번째, 소바바 허니순살. 이것도 뭐 너무 유명템이죠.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너무 잘 먹는 소바바 허니순살이 2,500원 세일 중. 23일까지니까 이번 주말 서두르세요. 다섯 번째, 라보아 탈취제. 제가 애정하는 우리 집 향기 담당 마법 스프레이인데 향에 진심인 회사라 한번 써보시면 다른 거 못 쓰게 되는 코스트코 고수들의 찐템. 마지막 CJ 얼큰우동. 날씨 따뜻해지기 전 마지막으로 즐기시죠. 오늘부터 23일까지 2,500원 세일 중. 진짜 이번 세일 거를 타선 없이 쟁여템들 많으니 영상 저장하시고 오늘 못다한 세일템들 내일 또 올려드릴게요. 코스트코 세일 정보는 살림맨.